가수가 되겠다며 무작정 제주도에서 서울로 온 승혜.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십시오.
레코드 가게에 들어온 승혜는 가수를 찾아가면 가수가 되는 줄 알고 있습니다.
저기 저 가수.
아니, 이 판이요.
이 가수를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되나요?
아, 예?
혹시 집 주소라도 아세요?
아, 팬이 와가신?
가수가 되려고요.
아, 가수가 되려면 가수를 찾아가는 게 아니고 작곡가를 찾아가야 하는 거야.
작곡가요?
어, 그렇지 않아요, 선생님? 저, 이분이 작곡가이신데 부탁을 좀 드려봐.
정말이세요?
내가 신인 가수를 길러낸 건 벌써 아득한 옛날 얘기야.
선생님, 전 가수가 되고 싶어요.
괜한 소리를 해가지고 날 곤란하게 만드는군. 이름이 뭐지?
승혜예요.
레코드 가게 사장 말만 믿고 작곡가라는 사람을 따라 나왔습니다.
맞아, 승혜는 그대 아가씨야.
돌, 바람, 여자 하면 제주도라죠. 전 거기서 왔어요.
어멈도 서방 잘못 만난 은행에 고생 고생 하다가 죽었으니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 외할머니 밑에서 자란 승혜.
이? 제발 정신 좀 차리라. 이? 다 큰 비발년이 가슴가 뭔가 허젠. 이? 에이구 어떡하젠 엄서. 이?
전 하겠어요. 꼭 훌륭한 가수가 돼서 돌아올게.
할머니 몰래 서울로 가기로 했습니다.
할머니한테 들키기 전에.
배에서 노래 부르며 놀고 있는 사람들을 구경하는 승혜.
아빠, 아빠, 저거 아빠 노래인데 엉터리다, 그지?
승혜는 기타를 만지작대다가 기타줄이 끊어지고
아니, 아, 왜 이랬어?
어?
아, 얘 누구야? 너 아는 사람이야?
미안해요.
어? 미안해?
아, 기가 막혀.
예.
이해해줘야지. 고의가 아니잖소.
야야야, 김 셌다, 김 셌다. 다음 데로 가자.
그래, 그래.
아이, 왜,
아이, 아빠, 약 먹지 말라니까.
아니야. 아빠는 약을 먹어야 건강해져.
인도와 차도도 잘 구분 못합니다. 서울의 한 여인숙에 머물게 된 승혜.
그래, 앞이 좀 보여요.
아직.
에휴, 그렇게 막연히 서울에 올라온 데서야. 에이구.
다녀오겠어요.
쿨하게 물 한 모금 마시고 가수가 되기 위해 외출합니다.
성량은 그런대로 괜찮지만 그 기초가 엉망이로구만. 우리 학원에 등록을 해서 공부를 하도록 해요. 자, 미스리.
아, 저 돈이 없는데요.
에, 뭐라고?
딱도 하지. 밀린 방값은 나중에 돈이 있을 때 가져와요.
차비 정도만 가지고 올라온 승혜는 결국 여인숙에서도 나가게 됩니다.
그래. 안녕히 계세요.
저, 이봐, 제주도 아가씨. 저, 이봐. 자, 내 말을 들어. 아가씨에게 도움이 되면 됐지. 그렇잖아?
아, 왜 이래요?
옆방 여자의 꼬임에 술접대를 하러 오게 됐습니다.
전 몰랐단 말이에요. 그냥 앉아있기만 하면 된다길래. 저 갈래요.
서울 공장에서 일하는 남사친 지훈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대관절 꼬락서니가 이게 뭐야? 승혜가 떠났다는 말을 듣고 휴가도 제대로 마치지 못하고 올라왔잖아.
역시 나의 꿈은 멀리 있나 봐.
응, 바보. 내가 그렇게 말렸는데도 고집부리지 말고 여비를 줄 테니까 밤차로 제주에 내려가.
뭐? 내가 잘 되는 길만이 효도라고 생각하고 있어. 강제로 쫓아보내도 소용없어. 또 올라올 텐데 뭐. 지훈이, 날 좀 도와줘. 응? 제발 부탁이야. 우선 여기 찾아야 하는데 함께 가줄래?
승혜는 지난번 레코드 가게에서 만났던 작곡가라는 사람을 찾아갑니다.
아니, 이거 내가 왕복 여비까지 주진 않았는데.
나중에 꼭 갚아드리겠어요.
안 갚아야지.
선생님, 전 아무래도 이대로 돌아갈 수는 없어요.
좋아. 날 속인 건 괘씸하지만은 얼굴이 귀여우니까 한번 해보지. 응? 벌써 연주 시간이 됐구나. 어디 한번 노래를 들어보자고.
지금 당장이에요?
응.
라이브 카페 무대에 서게 해줍니다.
그래도 다시 한번 찾아봐야지. 그렇게 사랑했던 가지 말라고 같이 간다.
승혜를 유심히 바라보는 한 여자.
무슨 노래가 저래? 촌뜨기 하교했냐? 시끄러! 시끄러!
혹평하는 취객들입니다.
이거 무슨 가수야? 잘 놀러온다.
아가씨.
이 여자는 왕년에 잘 나갔던 명가수입니다.
저 사람 붙어봤자 출세하기 힘들어. 이 사람 한번 찾아가 봐. 아마 내 얘기하면 들어줄 거야.
진짜 진짜 좋아해. 너를 너를 좋아해.
거길 가볼까? 그 주정뱅이 가수가 적어준대 말이야. 거길 찾아가 볼까 봐.
그래. 부딪혀 보는 거지 뭐. 비록 주정뱅이지만은 진실을 얘기하는 것 같더라. 거기 가기 전에 이거 받아.
이게 뭔데?
지우는 승혜에게 고백합니다.
싫어. 우린 친구 사이야. 그렇지만 부담스러워.
자꾸 사양하면은 나 화낼 거야.
건강상의 이유로 은퇴하신다는 소문도 들리는데 그게 사실입니까?
승혜가 배에서 만났던 유명 작곡가 선우 선생입니다.
제 건강이 좋은 편이 아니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 질문은 이 정도로 하죠.
한 말씀만 더.
아, 선우 선생.
그래서 박사님 말씀대로 일을 좀 쉬려고 마음먹었습니다. 무슨 재미로 하루하루를 보내죠?
제주도 아가씨가 찾아와서 죽어도 아저씨를 만나 뵙겠대요.
응?
주정뱅이 가수가 알려준 주소로 찾아온 승혜.
아니, 배에서 본 그 아가씨 아니야?
<laughs> 저, 이거.
하지만 난 이제 음악과 손 뗀 사람이야.
선생님.
모두들 서울에 올라올 때 그런 꿈을 안고 오지. 그러나 몸과 마음만 병들고 고향에 돌아가는 법이야.
아니에요. 전 달라요. 그렇게 되지 않을 거예요.
우리 아저씨는 한번 no하면 끝까지 no해요. 자, 돌아가요.
아, 싫어요.
나가요. 돌아가요.
문전박대 당합니다.
돌아가요.
아이고, 놓으세요.
나가세요.
아이.
여보세요?
선생님, 전 아재가 된 가수 지망생인 제주도 아가씨예요.
그 왜 밤중까지 귀찮게 굴지?
선생님, 저 죽고 싶어요. 다량의 수면제도 사다 놨다고요.
호텔방을 잡고 죽겠다며 선우 선생의 마음을 불편하게 합니다.
이봐, 어리석은 짓 하지 마라.
벌써 몇 알 먹었는데요. 정신이 알딸딸해요. 지금도 먹고 있어요.
이봐, 아가씨, 농담할 때가 아니야. 거기가 어디냐니까? 응? 거기가 어디야? 약을 먹었다고?
찾아왔습니다.
거짓말이에요. 선생님이 절 상대해주지 않으셔서 그랬어요.
응? 뭐야? 다신 만날 생각하지 마.
선생님, 선생님,
비켜!
선생님!
너무 야박하게 군 게 마음에 걸렸는지 다시 돌아온 선우 선생.
절대로 선생님을 속일 생각은 없었어요. 무작정 떼를 쓰면 절 가수로 키워주실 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내일 고향으로 내려가겠어요. 더 이상 여러 사람을 괴롭히지 않을래요.
잘 생각했어.
그럼 내일 고향에 내려가기 전에 노래나 한번 들어볼까?
두 눈에 넘쳐 흐르는
결국 선우 선생 앞에서 노래를 하게 되고
뜨거운 나의 눈물로 당신의 아픈 마음을 깨끗이 씻어드릴게.
역시 전.
아니야. 영화가 본 그대로야.
어머, 선생님, 정말이세요?
어쩌면 지금껏 내가 찾고 있던 목소리인지도 몰라.
선우 선생은 승혜의 목소리에 반하게 됩니다.
하마터면은 진흙 속에 묻힌 옥을 버릴 뻔했군.
선생님, 고마워요.
그렇게 선우 선생 집에서 트레이닝을 받습니다.
어머나, 지훈이 왔구나.
회사 일이 일찍 끝나서 그냥 들려봤어.
피곤해.
요즘은 늦는 모양이군.
왼종일 강행군이야. <laughs> 선생님께서 더 열성이신걸?
지훈의 고백으로 조금 더 가까워진 두 사람.
날 위해서 새 곡도 준비하고 계셔. <laughs>
참, 승혜 밥 먹어야지.
아, 난 먹었어. 지훈이나 먹어. <laughs> 그리고 앞으로는 밥 해놓지 마. 미안하잖아.
미안할 거 없어.
삐졌습니다.
이번에 절 주시겠다는 데뷔곡 어떤 거예요?
말하자면은 요즘 젊은이들에게 맞는 애수와 낭만이 흐르는, 아무튼 승혜의 목소리에 어울리는 곡이야.
<laughs> 저 같은 촌뜨기가 해낼 수 있을까요?
선생과 제자 사이라고 하기에는 많이 가까워 보입니다.
승혜한테 때묻지 않은 순수한 향기가 있어.
<laughs> 영아야, 왜 여기 앉아있니? 아빠도 곧 돌아오실 거야.
왜 자꾸 우리 아빠 쫓아다녀?
엄마가 없는 선우 선생의 딸 영아는 승혜를 질투합니다.
우리 아빠한테 알랑방귀 껴서 유명해지고 싶은 거지? 나 다 알아.
애끼고 닦고 하다가 남 좋은 일 시키지 말고
승혜의 하숙집에서 집안일을 해주는 지훈.
뺏기고 나서 눈에서 짠 소금물 질질 짜봤자 소용없는 일이라고. 어서 후딱 쫓아가서 그냥 잡아 끌고 와.
여기 선우 선생님 댁이지?
하숙집 아줌마의 말에 갑자기 급발진합니다.
여긴 어쩐 일이야? 아이고, 이게 무슨 짓이에요?
승혜 너! 승혜!
아, 왜 이래요? 어머,
개새끼! 가수가 되려면 꼭 선생님 댁에서 살아야만 되는 겁니까?
아니,
지훈이, 선생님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너도 옛날의 승혜가 아니야!
국밥 한 사발 하며 오해를 풉니다.
오해해서 미안해, 승혜.
고마워, 지훈이.
승혜가 성공할 수만 있다면 난 멀리서 지켜보겠어.
내가 자네 신세를 지는 것도 이게 마지막이 될 게야.
승혜를 무대에 세우기 위해 공연 관계자에게 부탁합니다.
자신 있겠습니까? 아, 잘 안 되면은 내 망신이지.
연습을 하던 중 선우 선생이 쓰러지게 되고
어머, 선생님! 선생님, 정신 차리세요. 네, 선생님.
활동을 일체 그만하니까 몸이 엉망이야. 나 참 고집하나는.
다 언니 때문이야.
아빠, 선생님, 안 돼요. 몸도 성치 않으신데.
이번 무대에 승혜가 실패하면은 이건 이 선우강의 참패야.
첫 공연을 앞둔 승혜를 위해 성치 않은 몸으로 연습시킵니다.
내게 보내주었나.
선생님, 아빠, 선생님, 아빠.
그렇게 첫 무대에 서게 됩니다.
내 품에 안겨줘요.
하지만 긴장한 탓에 마이크에 잘 다가가지 못하고 계속 선우 선생의 눈치만 봅니다.
니까
마이크 앞으로 객석을 보라고.
떠나가지 말아요.
마이크 앞으로 객석을 보라고. 엉망이라고, 엉망! 내가 망했단 말이에요. 여자라고.
결국 첫 공연은 대실패하게 됩니다.
봐.
실망이 큰 나머지 승혜에게 손찌검을 하게 됩니다.
넌 정신상태가 글러먹었어.
선생님, 선생님.
그만둬. 난 끝났어. 모처럼 얻은 기회를 스스로 차버린 거야.
왜 이렇게 약줄 많이 하셨어요? 강 박사님이 술은 독약보다 더 나쁘댔는데.
그날 밤 만취해 들어오고
아, 때린 건 미안해. 예쁘고 사랑스러운 승혜를 때릴 수 없었는데.
승혜를 때린 것에 대해 후회합니다.
하나도 아프지 않았어요.
그까짓 이 선우강이 아주 죽진 않아. 내일부터 다시 시작해야지. 그렇지?
선생님, 선생님은 제게 하늘보다 더 높고 소중한 분이에요.
다음날 승혜는 선우 선생의 건강을 위해 다시 제주도로 돌아갔습니다.
선생님 곁을 떠납니다. 그동안 갚을 수 없는 보살핌 잊지 않을래요. 제가 꿈을 버리고 떠나는 건 선생님 건강 때문이에요.
제주도로 찾아온 선우 선생.
많이 생각하고 찾아왔어. 승혜가 내 곁을 떠난 뒤 난 어느 한 곳이 허물어지고 있는 소리를 들었어. 승혜, 올라가지. 다시 시작하자 우리. 우선 레코드부터 주입하고 라디오, 테레비 모두 내가 뛸 테니까. 신곡들도 준비됐어.
바람 부는 제주에는 돌도 많지만 인정 많고 마음씨 고운 아가씨도 많지요. 혼자 없어예.
선우 선생의 헌신으로 본격적으로 활동하게 된 승혜는 한순간에 톱가수가 됩니다.
승혜 양의 뒤엔 선우강 선생의 희생적인 뒷받침이 있었다고 들었는데요.
선우강 선생님은 저의 전부세요.
전부란 의미는요?
항간에 떠도는 소문처럼 승혜 양과 선우강 선생님과의 사이는
사랑하는 사이일지도 모르잖아요.
아니, 그게 정말입니까?
아, 아니에요. <laughs>
선우 선생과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더군.
또다시 질투합니다.
지금 선생님과 나 사이는 정말 순수해. 언니, 어저께 아저씨가 또 쓰러지셨어요. 건강이 아주 나빠지셨대요. 그래? 선생님 어디 계셔? 별장에 가셨어요.
별장에 있는 선우 선생을 찾아가던 승혜는 둘만의 추억을 회상합니다. 누가 봐도 연인 사이로 보입니다.
선생님.
승혜, 와줬군. 바쁠 텐데. 방금 좋은 악상이 떠올라서. 승혜, 이번 곡도 또 히트할 거야.
제가 바보였어요. 전 선생님이 이렇게 아프신 줄 모르고 저만 욕심을 차렸어요. 전 이제 선생님 곁을 떠나지 않을 거예요. 이젠 제가 선생님을 위해서.
승혜가 성공한 건 곧 나의 성공이잖아. 승혜의 그 예쁘게 웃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도 건강해지고 싶다.
저보다도 선생님, 영화를 위해서 건강한 아빠가 되셔야 하잖아요.
내가 없어지면 고아가 될 우리 영아. 우리 영아한테 전화 좀 부탁해줘요.
예, 예.
딸에게 전화하려는 사이 다시 쓰러지게 되고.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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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저씨!
이젠 아무 방법도 없어요. 고통 없이 남은 시간을 보내도록 하는 수밖에는 없어요.
선생님.
본인은 굳이 비밀로 하고 싶다고 했지만.
뭐 하고 있어? 시간이 다 됐잖아. 어서 가.
이렇게 일하시면 안 돼요.
단독 콘서트를 앞둔 승혜를 보내려고 합니다.
기다리던 승혜의 단독 리사이틀이야. 난 내 모든 것을 너의 목소리에 담고 싶은 거야. 내 말 알아들어?
그대 내 곁을 떠나 멀리 있다 하여도
엄마처럼 따르면서 말 잘 듣고.
딸 영아에게 의미심장한 말을 건네는 선우 선생.
영아야.
아빠, 아이.
갈매기여 내 마음 당신만을 사랑해. 정말 정말 사랑해.
콘서트가 끝나고 곧바로 병원으로 달려온 승혜. 선우 선생은 이미 세상을 떠났습니다.
만일 세상에 다시 태어나서 사랑하고 싶은 사람이 누구냐고 묻는다면 역시 선생님의 이름을 떠올리겠어요.
제자의 목소리에 자신의 모든 것을 담고 싶었던 작곡가. 그리고 제자와의 순수한 사랑. 당신만을 사랑해였습니다.